네, 안녕하세요. 예, 오 장 지금 첫 번째 절 config, HMI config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고 넘어갔습니다. 이 HMI 선택은 이제 Weintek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는 장점이 뭐냐면, 첫 번째 장점이 저겁니다. 가격이 저렴하다. 네, 첫 번째. 두 번째가 데이터베이스로 작성할 수 있다. 세 번째는 VPN 접속이 클라우드를 지원하더라. 이 정도 메리트만 갖고도 충분하게 이제 Weintek 제품을 이제 제가 선택을 했는데, CMT SVR 백이 얘는 여기 브이피엔을 지원하는 백이 모델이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 자체적으로. 만약에 백을 구입을 하면 여기 이지, 이지액세스 카드를 사, 아, 칠만 원 정도 또 구매해서 사야, 사면, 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백이에는 여기 VPN 클라우드에서 SQL 데이터베이스 접속되는 걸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요 내장된 그 에스브이알을 구매를 제가 했습니다. 이거로 시작을 할까 합니다. 지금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 제품에 보면은 통신 포트가 연결되는 게 있는데 옆에 serial 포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 피짜리인데 그 컴삼에 주로 물립니다. 저는 저는 여기가 D, 데이터 A 플러스 데이터 사 번이 A, B 마이너스입니다. 이 통신 포트를 여기다 연결하는 거예요. 연결해서 연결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인터넷 아이피로 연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센서를 연결할 때 그 서버를 연결할 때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인터넷 연결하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 일 번입니다. 이 번에 일, 이 번에 이 번. 그 다음에 여기 전원선입니다. 전원선 DC 얘는 무조건 이십사 볼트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구매를 돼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옆자리에 보시면 이렇게 어, 설명해 놨고 요, 요게 뭐냐면 setup하는 과정입니다. 옆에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앞창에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쪽이죠. 여기 에이치엠아이로 따지면 오른쪽입니다. 이쪽에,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쪽에 보시면은 DIP switch가 있어요. DIP switch가 중요한데 초기 설정 복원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on, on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끝난 다음에 이제 작화를 하려고 그러면 off off를 놔야 합니다. 무조건 스위치를. 그러니까 config 할 때까지는 어떻게 해요?
Config 할 때까지는 on 상태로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on 상태로 놓고, 예, 이게 실제 DIP switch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러 이렇게 하면은 장점인데 이거 설명할 필요 없지만은 이 다, 다양한 패널 데이터랑 이 HMI 한, 한 대를 데이터를 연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CMT Viewer를 설치하고 뭐 이지빌더, 이지빌더, 뭐 CMT 이런 거 설치하는 거는 책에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생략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일단 이지빌더를 설치하시고 CMT Viewer를 설치한다. CMT Viewer 이제 설치하면 이거는 다운받는 데는 어디 있었죠? Weintek에 있는 사이트 아니면 어, 여기서 한국 총판 업체에서 사이트를 운영합니다. 거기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그 뒤에서 자세히 이제 설명드릴 것이고요. 네, 한번 넘어가 볼까요? 한번. 네, 다운을 어떻게 받나? 네, 소프트웨어를 다운받기 위해서는 이제 글로벌 사이즈, 예, Weintek의 com의 글로벌 사이즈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 있습니다. 여기 가입을 합니다. 여기 가입해서 CMT Viewer, 그 다음에 이지빌더 프로를 다운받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고 EasyAccess까지 다운받고, 여기 미국 사이트입니다. 외국 사이트고요. 그 다음에 국내 사이트는 이지뷰에서 운영하는 총판 대리점입니다. 다운로드 보시면은 요 EasyView 자료실에 눌러서 CMT 요 매뉴얼 보시면 사용 매뉴얼이 딱 설명이 나와 있고요. 요 안에 보시면은 다양한 그 프로, 이지빌더 프로라든지 다양한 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걸 CMT Viewer도 있고요. 요거 두 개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서 이제 여기서 좀 하시면 됩니다. 지금요. 네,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설치한 다음에 봤어요. 봤더니 여기서 다른 거 신경 쓸 거, 작화도 안 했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지금 현재 뭘 하는 거죠? Config 파일입니다. Config. 요 플러스 누르는 거는, 플러스 누르는 거는 작화를 보는 화면이고, 요 기어 모양은 config 파일로 가는 웹사이트로 이동하는 거예요. 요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사십오 점 일구칠로 이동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작화가 없으니까 다 의미 없죠. 의미가 없고 무조건, 예, 이렇게 열립니다. 열리면 사이트가 이렇게 열려요. 여기서 일이 여섯, 일이 일이 몇 개요? 중요한 거는 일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몇 개죠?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무조건. 궁금하면 여섯 개예요. 비번이 다 여섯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일이 여섯 마리. 예, 이렇게 해서 접속을 하면 무조건 여기에 에이치티티피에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origin, 이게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On 돼 있어야 돼요. On. On.
그 다음에 나머지는 세팅하면 됩니다. 세팅. 이렇게 이더넷 세팅하고 시스템 세팅하고 다 세팅하는데 몇 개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Easy Access는 스타트를 눌러주세요. 스타트를 누르면 Weintek의 클라우드에 현재 이걸 등록하는 단계예요. 어, 너 구매를 했구나 라는 거를 표현, 표현하는 방법이라 보시면 돼요. 너 액세스 이 점 영에 현재 나중에 브이피엔을 쓰기 위해서 핸드폰 가지고 이제 작화, 작화를 하려면 Easy Access로 접속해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너는 이거 쓰기, 쓰기 때문에 어, 그러면 등록한 사람, 등록하는 중이구나 라는 거를 아는 겁니다. 만약 사용 안 한다면 굳이 할 필요 없겠죠. 근데 이 기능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웹상에서 핸드폰 가지고 컨트롤, 센서를 컨트롤하려면 이거를 하는 게 낫겠죠. 예, 여기까지를 이제 설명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뭘 설, 이제 장점은 이제 설명드렸고요. 첫 번째 장점은 가격이 저렴하다, 데이터베이스 지원된다, 브이피엔 지원한다. 그 다음에 그러기 위해서는 뭘 설치해야 한다? EasyBuilder를 프로그램을 빌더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한다. 두 번째는 CMT Viewer를 뷰어를 설치한다. 나중에는 Easy Access, Easy Access를 설치해야 한다. 이렇게 나눠지면 돼요. 세 가지로 크게. EasyBuilder는 프로그램을 작화하는 프로그램이고, CMT Viewer는 작화된 프로그램을 보는 화면이고, Easy Access는 접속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웹상에, 그러니까 브이피엔을 접속해서 그 작화하는 프로그램을 네트워크 컨트롤로 할 수 있도록 네트워크 연결하는 건 소프트웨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쭉 하는데, 이제 실전으로 봅시다. 실전으로요. 네, 현재 여기 전원선이 연결되어 있고요. 이십사 볼트 여기 연결되고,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어 있고, 이렇게 다시 인가 됐습니다. 여기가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예요. 여기는 접점이고, 요쪽에 플러스, 요쪽에 마이너스예요. 여기 보시면 표시가 나와 있어요. 나와 있으니까 참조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전원선이 뭐가 됐죠? 일 번과 사 번이 뭐랬어요? 지금 여기 A, B라 그랬죠? A, B입니다. 여기 컴 삼 위에 일 번과 삼, 이제 앞에 그 작화 보여드렸죠. 이거를 여기는 육 번과 칠 번이에요. 밑에 있는 육 번, 칠 번을 이렇게 빨간색 A, B입니다. 여기 컴 투라고 합니다. 컴 삼, 컴 투 이렇게 연결된다. 이건 다음 장에서 소개하기 때문에 그래도 설명합니다. 지금 이제 여기 센서를 하나 연결해 놨는데, 센서는 연결 좀 상관없으니까 여기 그냥 한번 확인해 볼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고동색, 노란색 블루는 A, B로 컴 삼과 연결해 놨습니다. 지금 일단 옆에 스위치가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한번 볼까요?
네, 선이 짧아서 그런데 여기 일 번과 이 번을 지금 다 on, 여기를 on 상태로 놓으란 얘기예요. on 상태로 놔야지 초기화를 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데이터 사전에 있는 거 다 지우는 겁니다. 지금 이제 전원을 껐다가 켜겠습니다. 네, 껐다가 키면 현재 여기가 불이 반짝반짝 하면서 데이터 합니다. CMT Viewer는 설치를 해, 해, 해야 합니다. CMT Viewer를 이지빌더는 지금 아니더라도 이지빌더는 이 장부터입니다. 아, 이 절부터. 지금 이지빌더 두 개를 설치를 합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뭐 일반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CMT Viewer 이제 접속해 보겠습니다. CMT Viewer를 제가 클릭합니다. CMT Viewer를 클릭합니다. 지금 클릭하면 현재 작화도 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굳이 여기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네. 그래서 바로 여기 플러스 누릅니다. 플러스면 여기 현재 그 CMT, 그러니까 에이치엠아이가 연결된 모든 이 에이치엠아이가 열 대가 있으면 열 대가 쭈루룩 떠요. 떠서 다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어, 종류와 상관없이 CMT, Weintek 거 다 보여줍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요 기하 모양을 눌렀습니다. 요건 작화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작화를 들어가는 프로그램이고, 작화를 실행하는 화면이고, 요쪽은, 요 화면은 config 화면입니다. setup하는 화면입니다. 여기 웹사이트로 들어갑니다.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사십오 점 이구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면, 네, 클릭하겠습니다. 지금 요 상태에서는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합니다. 네, 에이치티티피에스로 변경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일이, 일이 여섯 마리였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을 여섯 개 쳤습니다. 다 똑같이 이제 기존과 똑같이 한다는 얘기죠. 여기서 이제 설정할 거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설정할 것을 처음에 시스템부터 볼까요? 네, 관리화면부터 봅시다. 관리화면은 무조건 제가 뭐라 그랬죠? 에이치티티피에스 enable, 그 다음에 same original도 enable, 그러니까 다 사용할 수 있도록 on 되어 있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이제 시스템부터, 시스템에는 정보를 에디터로서 HMI 이름을 변경할 수 있어요. 변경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날짜 타임을 시간 타임을 눌러서 현재 시간 타임으로 지금 확인 누르면 현재 피씨의 시간 타임으로 적용됩니다. 그런 게 있고, 네트워크에서는 이더넷 고정과 유동이 있어요. 아, 고정과 이제 스틱이 있는데, static이 있는데 고정이 있는데, 그 디에이치씨피 서-, 선택이죠. 이걸 여러분께서 선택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내부 아이피입니다. 이거는. 예, 피씨가 자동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프로젝트는 이제 그 고급 과정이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가기는 이제 너무 config 설명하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네, 요까지만 설명했습니다. 이 이메일은 나중에 여러분이 그 해당되는 이메일로 그 푸시 버튼 이렇게 날릴 때는 이런 다양하게 이메일 때 요거 사용합니다. 레시피는 데이터베이스고요. 몰라도 되고요. 현재는 데이터도 마, 마찬가지입니다. 백업하고 있는 것도 뭐 일단 기능적인 거는 나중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기능. 요 EasyAccess가 뭐 어떤 기능이냐면 뭐라 그랬죠? 요 설치한다, 뭐 요거 요 다운로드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그 웹에 있는 EasyAccess 그 웹에 웹에 있는 그 HMI 모든 리스트를 웹상에서 보여줄 수 있고 접속할 수 있어요. 접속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프로그램? 접속 프로그램. 웹상에 있는 HMI 모든 HMI 열 대다 그러면 열 대가 다 보여줘요. 기능에. 그 다음에 이 EasyAccess를 시작을 눌러줘야지 여러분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이제 Weintek에서 어, 너 구매를 했구나라고 이제 합니다. 그러면 이걸 나중에 등록할 수가 있어요. 어디에다가? Weintek 클라우드에다가. 그 클라우드 등록하는 거는 나중에 설명드리고 EasyAccess 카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 키번호가 있는데 이런 키번호는 나중에 자세한 거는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하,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관리번호가 있다는 거 요까지만 하고, 여러분 이 상태에서 끄지 마시고 바로 뒤에 그 이제 끈 다음에 다시 노멀로 가려면 어떻게 하랬죠? 요 스위치, 딥 스위치를 off를 놓고 이제 작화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설명드리지만은 이지빌더 프로그램을 꼭 설치하셔야 합니다. 이지빌더 프로그램 이제 다음 과정 하려면 웹사이트에서 다운받아서 양쪽에 있는 최신 버전 받으셔가지고 설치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 해야지 다음 단계 넘어가서 이지빌더 프로로 작화가 가능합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